이 문재인 정권은 윤석열, 문재인 공동 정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사실상 윤석열이 권력을 다 중앙지검장 때부터 문무일이가 검찰총장이었지만 실권은 중앙지검장이 싹 실세를 했고, 그럼 그때 3차장 검사로 이놈을 데려왔다는 거 아닙니까? 이 한동훈이를. 윤석열이는 술 먹고 이래서 이 머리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못하고 모든 건 한동훈이가 다 한 겁니다. 실제 일은 수사는 한동훈이가 다 한 겁니다. 한동훈이가. 윤석열은 술 먹고 뭐 대충대충 그 머리가 나쁘게 생겼잖아요. 그러니까 막 이 붕어 IQ 가지고 자기가 한 말을 자기가 또 틀리게 말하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다 알아서 한 겁니다. 윤석열이 한 건 뭐냐? 한동훈이 선택한 것. 한동훈이가 뭐 조선 제일검이다 그래가지고 걔는 술도 안 먹고 막 머리가 반짝반짝하니까 그걸 잡는 거 이제 이게 칼로 그 회 뜨듯이 그렇게 수사를 한 거죠, 한동훈이. 그래서 김영철이 시켜가지고 태블릿 PC 조작했다는 게 그거 아닙니까? 그것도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뭐 그 김영철이가 나를 수사한 친구. 그래서 내가 한동훈이를 용서할 수 없다고 제가 생각한 게 지금 끝까지 이 친구를 나는 감옥에 집어넣어야 한다고 보는데.